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하반기 7월부터 12월까지 전반적인 흐름 간단하게 원숭이띠님들 57세, 57세 무신생님들 보겠습니다. 월마다 띠별이 또 올라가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뭐 전체적인 흐름이 이제 간단하게 어떻게 또 흘러갈지 가볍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무신생님들 원숭이띠님들 57세 분들 하반기 행운의 메시지와 조언의 메시지, 고위여사제 카드와 태양카드입니다. 하반기에는 이렇게 어떤 느낌들, 촉, 밝음, 두 장 다 아마 행운의 메시지로 적용이 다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이 고위여사제 카드는 내 생각과 내 느낌 어떤 촉이, 예지력이 많이 좋은 하반기입니다. 모든 거를 결정할 때 내 생각대로 내 느낌대로 판단해서 결정하신다면 아마 후회하지 않는 판단, 그만큼 내 머리가 굉장히 맑아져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주위 사람들의 어떤 조언 듣는 것도 좋지만 하반기에는 내 느낌대로, 촉, 예지력, 예지몽 있잖아요. 내 생각대로 무언가 생각하고 판단한다면은 좋은 또 흐름 결정할 수 있는 거고, 태양카드는 밝게, 긍정의 메시지, 낙천적인 성격으로, 그리고 모습도 밝은 모습으로, 환하게 웃는 모습으로 하반기에 보내신다면 내가 하고자 하는 원하는 일들이 좀 더 잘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이루어 또 질 겁니다. 어쨌든 부정적인 생각, 뭐 다 안 좋지만 특히 하반기에 그 원숭이 띠님들께서는 밝은 생각, 긍정의 생각, 그냥 낙천적인 생각, 내가 이게 타고난 원래 성향입니다. 그런데 내가 내 성향대로 무언가 이렇게 밝은 이미지대로 해나가신다면은, 뭐 다 잘 되겠죠. <coughs> 죄송합니다. 네, 두 장 다 아마 행운의 메시지로 적용이 되고요. <coughs> 그리고 현재 하반기 때 내 생각, 내 마음에 있는 거, 외부적으로 드러나 있는 거는 무언가를 투자를 하고 싶다. 예, 금전에 내가 조금 여유가 있다면 무언가 조금 투자해도 좋고요. 아니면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대한 재투자, 하고 있는 일에 있어서 열심히 또 투자해서, 예, 열심히 또 일에 집중해서 하신다면 밑에 금전이 있습니다. 이 금전 내가 지금 다 내 걸로 만들 수 있는 거고요. 아니면 이제 나 자신에게 무언가 투자를 하고, 또 아니면은 지금 반대로 내가 무언가 지금 돈이 필요합니다. 그럼 할 수 있는 일이 지금 나에게 있다는 거죠. 이렇게 여러 가지 의미로도 이게 되고요. 그리고 <coughs> 죄송합니다. 무언가 여유를 가지라고 합니다. 마음의 여유죠. 마음의 여유. 그리고 행동으로 옮기는 여유. 뭐 운동을 하시거나 취미생활을 하시거나 그리고 무언가 하고 싶었던 거가 있었다면 하반기에는 좀 여유를 많이 가지고요. 여기서 여유를 가지라는 거는 여유를 가짐으로써 내가 지금 원하는 어떤 답답한 일들이 내가 급하다고 조급하다고 막 해서 이게 해결이 되는 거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면 더 스트레스만 받을 수 있거든요. 마음의 여유를 가지라는 겁니다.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조금 느긋하게 무언가 이렇게 행해 나가시면 내가 즐겁게 지내는 거죠. 예, 내가 즐겁게 지내도록 또 노력하시는 거죠. 내가 마음의 여유를 가진다면 무언가 해결책, 무언가 또 답들, 무언가 지금 결정하고 해결해야 되는 어떤 것들이 자연스럽게 그 여유를 가지는 속에서 어떤 답이 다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만족하신대요. 원숭이띠님들께서는 하반기에 나는 만족해. 지금 하고 있는 일이나 모든 거, 원숭이띠님들에게 적용이 되는 어떠한 것들이 나는 지금 만족하고 굉장히 흡족하고 좋다, 이러한 메시지거든요. 내가 만족하고 흡족한다, 뭐 더 이상 좋을 게 있을까요? 원숭이띠님들 좋습니다. 예. 내가 무언가 해놓고 진행해서 지금 해왔던 모든 일에 있어서 나는 최고 만족함을 느낀다. 아무리 주위에서 어떤 거를 뭐 이렇게 뭐 축하해주고 인정해줘도 내 자신이 만족을 못한다면은 안 되잖아요. 그런데 무엇보다 내 스스로 내가 만족한다라니까, 네, 좋은 또 하반기가 되고, 상반기 때는 마음이 좀 많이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예, 상반기 때는 마음이 누구에게도 얘기 못하는 나 혼자만의 어떤 마음의 답답함들을 안고 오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뭐 이제 종교적으로 기도 많이 하신 분도 계실 거고요. 내 스스로 마음을 많이 다스려 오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이게 아마 그래도 7, 8월까지는 조금 어떤 마음의 답답함들이 조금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외적에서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내 마음에서 내가 조용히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내 어떤 마음의 어떤 느낌들, 예, 아까 촉이 좋다고 했잖아요. 예지력, 집중력이. 그래서 이 답답한 어떤 마음에 해결되지 않는 거, 무언가 지금 꽉 막혀있는 어떤 그런 것들, 내 스스로 내 안에서 찾으면 됩니다. 이때는 누구에게 얘기해도요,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들이 없을 겁니다. 아마 지금 상반기도 그러셨을 거고요. 한두 달은 더 하반기에 내 마음을 잘 다스리면서 가신다면 또 내 안에서 내 답을 찾으려고 하시면 됩니다. 무언가 결정할 일이 생긴다. 하반기에 내가 무언가를 A와 B가 있습니다. A를 선택할까 B를 선택할까, 이러한 어떤 고민에 있다면은 무언가 한 장을, 요즘에 카드들이 다들 좀 애매모호한 상황들이라서 원숭이 띠님들께서 지금 갈팡질팡 어떤 기로에 서 있는, 결정의 기로에 서 있는 거가 어떤 흐름으로 무언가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그런 흐름들이 어떤 걸지. 큰 거는 아닙니다. 지금 원숭이 띠님들께서 고민하고 무언가 갈팡질팡 이렇게 마음 잡지 못한 거는 명상하고 도를 닦으라고 합니다. 57세 분들, 원숭이 띠님들 참 많은 시간, 많은 세월 도를 닦고 오지 않으셨을까 합니다. 하반기에도 잠시 한두 달 더, 7, 8월 이 정도까지는 마음을 좀 잘 다스리고, 내 안에서 내가 답을 찾아야 되니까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하지만 잘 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음에서 또 일어나는 갈등들, 대인관계가 됐건 일이 됐건 어떤 갈등들이 있습니다. 이 갈등들은 부정적인 거니까 내가 굳이 갈등을 만들 필요는 없죠. 갈등이 생기면 긍정의 생각으로 다 바꾸고 갈등 싹둑 잘라버리시라는 겁니다. 마음에서 일어나는 갈등들 다 부질없는 거고요. 그리고 무언가 상반기 때 또 이뤄놓은 거가 있습니다. 무언가 그래도 어느 정도 내가 성취해놓고 무언가 이렇게 잘 해오신 거가 있죠. 그런데 앞으로 다가오지 않는 일에 있어서 무언가 걱정하는 거, 신경 쓰는 거, 그러니까 사서 고생하는 거죠. 저 일이 잘 될까, 안 되면 어떡하지, 이렇게 전전긍긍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찌할 수 없는 거는 지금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거는 없습니다. 이때는 마음을 그냥 내려놓으시고, 순리대로 갈 대로 그냥 가라, 편안하게. 내가 지금 무언가 막 억지로 억지로 한다고 해서 이게 되는 게 아닙니다. 억지로 한다고 이렇게 엉키니까 그냥 순리대로 모든 거를 거의 마음 닫고 오셨으니까, 그리고 직감도 하반기로 갈수록 더 좋아지니까요. 뭔가 이렇게 현실이 싫은 거, 아, 이 상황 내가 너무 싫어서 어떻게 어떻게 정리하고 싶은 그런 거는 그냥 이렇게 흘려보내십시오. 그걸 지금 당장 내가 해결해야지 어떻게 해야지 이렇게 하지 마시고, 시간이 지나가면 서서히 다 정리가 되고 괜찮아집니다.
나를 지켜주는 수호신이 나에게 전해주는 메시지인데 일에 있어서 지금 하고 계신 일 다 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약간 열정이 없고 의욕이 좀 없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내 일에 있어 집중을 하고, 예, 일에 있어 좀 더 재투자를 하시고 열정을 가지시라고 합니다. 현재 하고 계신 일에 있어서 열정을 가지고 집중을 해서 다시 한번 어떤 일에 대한 의욕을 불러일으킨다면 그거로 아마 또 좋은 소식이 나에게 전해져 올 수 있다는 거죠. 일에 있어서 재투자, 무언가 집중하는 거, 일에 열정을 가지는 거. 그리고 감정의 절제가 조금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아마 상반기 때도 그랬을 것 같습니다. 감정의 절제가 좀 안 돼서 기복이 좀 있었던 거죠. 감정의 기복이 막 이랬다 저랬다 약간 우리가 그러다 보면 좀 불안하기도 하고, 예, 안절부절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감정의 절제를, 예, 잘 하시라고 합니다. 하반기에도, 예, 두려워하지 마시고 지금 내가 감정 절제 해오고 있고요. 그리고 하반기도 내가 감정의 절제를 잘 함으로써 내가 하는 일이 지금 잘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안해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예, 감정의 절제들 잘 하시는 거가 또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메인 카드는 연애운은 좋습니다. 연애운의 흐름이 싱글분들은 누군가가 나에게 이렇게 프로포즈 할 수도 있고 내가 싫지 않으면 상대를 만나서 좋은 만남으로 갈 수도 있고요. 하반기 아마 7, 8월, 6월, 7, 8, 8월쯤, 예, 이렇게 연애운이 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부부님들, 커플분들 관계가 그렇게 좋지 않았던 분들은 또 하반기에는, 네, 좋은 흐름으로 연애운의 흐름이 갑니다. 상대가 나에게 또 다가와서 우리 잘 지내보자 뭐 이렇게 할 수 있고요. 하반기에는 연애운의 흐름도 좋아지는 겁니다. 좋아지고요. 일단락 무언가 일단 완성되고 무언가 내가 만족하는 건 있지만 아직 그게 다 100% 완성은 아니니까 진행형이니까 내가 해야 되는 거는 마음을 좀 잘 다스리고, 예, 또 마음의 여유를 가지는 거, 다가오지 않는 일로 전전긍긍, 예, 불안해하지 마시라는 거죠. 그럼 또 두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Lover's 카드구나. 연애운이 들었다는 거죠. 예, 연애운이 또 하반기에 들어와서, 이제 무엇보다 지금, <laughs> 아까 그 57세, 예, 무신생님들께는 무엇보다 연애운, 이성 간의 어떤 흐름들이 좋은 흐름으로 흘러가는 그러한 또, 하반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많은 사람들한테 내가 예뻐 보이고 멋있어 보인다라는 거니까요. 그렇지만 이제 부부나 커플분들은 또 내 옆에 사람에게 집중해야 되고, 예, 싱글분들은 내가 실제 관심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이성들에게. 관심은 없는데 관심이 또 인기는 많아지는 거. 그래서 누군가 만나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드시면 또 만나셔도 괜찮습니다. 무언가를 준비하는 거. 또 하반기에는 또 우리가 항상 이제 새로운 일, 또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어떤 준비가 됐건, 무언가 준비하는 그런 예, 준비하는 하반기가 되라고 하십니다. 카드 흐름이 이게 지금 상반기에 들어서 이렇게 진행형으로 무언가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진행형이 지금 이렇게 가고 있는 거니까 하반기에도 아마 그 흐름 따라서 예, 이제 서서히 한 달 한 달 갈수록 뭐 좋아지는 흐름으로 가는 거죠. 아이고, 원숭이띠님들 올 상반기 때 고생 많으셨고요. 하반기 때 또 좋은 일, 연애운 또 일에 있어서 마음의 여유들 가지는 거. 예. 그리고 일단 사람이 내가 머리가 맑아져 있다고 예, 생각하신다면 좋습니다. 머리가 이렇게 막 혼탁하고 복잡했을 때는 판단이라든가 결정이 조금 네, 내가 원하는 어떤 취지로 가지 않을 수 있지만 일단 내 머리가 맑아 있고 내가 지금 굉장히 뭔가 느낌이 좋은 또 그런 흐름일 때는 다른 어떠한 것들이 이제 지금 많이 무언가 이렇게 막 풀어져 있는 상황이잖아요. 예. 근데 이게 지금 뭐 원숭이띠님들만 그런 거 아닙니다. 우리가 상반기에 굉장히 열심히 다들 달려오셨기 때문에 하반기에는 그게 이제 이어져 가는 흐름으로 해서 이게 서서히 한 달 한 달 좋은 흐름으로 또 가는 거니까 예, 하반기에 원숭이띠님들 57세 분들 밝은 생각, 예, 그리고 긍정의 생각 하신다면 더욱더 좋은 마음의 여유를 가지는 하반기 되시고요. 상반기 고생 많으셨고 또 늘 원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